네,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그리고 네이버 티비 여러분들, 어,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 여러분들. 음, 지금 제가 오전에 어, 잠깐 나가봐야 돼가지고 어, 요렇게 간략하게 어, 야구 분석 읽어주는 남자, 어, <laughs> 요런 컨셉으로 오늘 오전 경기 요렇게 마무리하고, 나중에 뭐 휴스턴 경기라든지 금방 갔다 오게 되면 어, 나중에 또 그 뭡니까, 우리 유튜브에 또 일본 야구 기다리신 분들이 있죠. 어, 오늘은 일본 야구 주력으로 가야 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국야도 지금 매치업들이 주력으로 가야 되는 게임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또 따로 이제 유튜브용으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주력을 텍사스하고 휴스턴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주력을 내가 개인적으로 아, 혹시 그래도 유튜브 여러분들 항상 어, 유튜브에 영상 올리주겠지 어, 이런 생각 하시지 마시고, 항상 방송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오면 아프리카의 공지 상황 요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내가 글을 남겨놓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아프리카의 홍스타 어, 검색해 하셔가지고 제 방송국 이렇게 즐겨찾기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오늘 오전 같은 경우는 보면 저는 일단 휴스턴은 무조건 데려가려고 했고, 휴스턴은 어, 왜냐하면 어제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연승 타다 보니까 어제 박빙 상황이었는데도 뭐야 필승조 애들을 안 썼죠. 안 썼는데다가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라인업 보니까 스프링어 결장이긴 한데, 음, 지금 휴스턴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지금 홈에서의 빠따는 지금 뭐 그 상대 투수 누가 올라와도 휴스턴 꺾기 힘들죠. 그리고 최근 흐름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연패를 당한다는 거는 상상하기가 상당히 힘들다. 어. 그리고 약간 피콕이라서 이런 배당을 받는 게 조금 조금 건드리기 좀 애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는데, 어, 저는 휴스턴 뭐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주력에는 이제 휴스턴을 데리고 가는데 이 짝지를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단 말이야. 텍사스를 데리고 갈지 애틀을 데리고 갈지 둘 다 좋아 보여. 이 텍사스랑 애틀 오늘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텍사스가 오늘 홈 마이너가 등판하죠. 어, 제가 이거 적어놨죠. 홈 마이너와 원정 리크의 차이. 어. 둘 다 최근에 흐름은 좋습니다. 마이너도 좋고 그 다음에 리크도 공이 좋긴 한데 이미 올 시즌 한 차례 음, 리크를 털었던 텍사스였고, 그 다음에 뭡니까, 어제 경기 텍사스가 마지막에 구 회 조용히 끝낼 게임을 홈런 맞고 동점 되고 나서 아 역전 당하고 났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끝내기까지 어제 힉스하고 마르티네스까지 다 올랐는데 그걸 또 역전했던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질 거 이어진다고 본, 보는 게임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텍사스 승을 보고 있습니다. 텍사스와 시애틀 경기. 그래서 오늘 주력은 텍, 휴스턴하고 어, 그 다음에 텍사스 어, 별 일곱 개. 그 다음에 부주력 같은 경우에는 샘프가 누가 선발에 누가 나오냐면 수아레즈가 나오고 애틀이 소로카가 나옵니다. 어, 둘 다 어린 친구긴 하고 그 다음에 뭐 유망주로서 있는데 일단 선발에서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죠. 어, 소로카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지금 완벽하게 뭐 공이 지금 정직하게 들어온 공이 없죠. 어, 싱커성 직구하고 그 다음에 고속 슬라이드 거의 투피처인데 제구도 좋고 그 다음에 홈 원정 가릴 것 없이 계속적인 좋은 투구를 펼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수아레즈 같은 경우에는 좌완인데 얘가 이제 거의 구십이 마일, 어, 구십삼 마일 정도 던지고 제구는 좋은데 일단은 얘는 작년에도 그랬고 뭡니까 올 시즌 이제 첫 등판인데 마이너 기록을 찾아봐도 방어율이 육 점대, 음, 두드리 맞고 있다. 확실히 아직 이 수아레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다듬어야 되는 그 친구입니다. 음. 그래서 이 경기는 확실히 선발에서 차이가 나고 양팀 타격에서도 뭐 말할 것도 없죠. 근데 어제 경기 애리조나하고 샘프 경기 한번 돌아보게 되면 샘프가 원래 끝내기로 졌어야 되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 이 사 삼 루에서 크로포드, 와, 말도 안 되는 미친 수비로 해가지고 그거를 막고 그 다음에 다음 해 뜬금 산도발 또 뜬금 홈런 치면서 경기 끝나, 끝났던 게임이었죠. <laughs> 그래서 오늘 일단은 이 경기는 저는 애틀승 어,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포틀하고 골스 경기, 지금 해배당이 지금 포틀이 떨어지고 골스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거달라가 결장 확률이 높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 이거달라가 결장하더라도 결국은 뭡니까, 지난 경기 포틀이 초반에 잘했던 부분들이 이 레너드 이 뜬금 활약이 있었죠, 포틀에. 음. 근데 결국은 뭐 릴라드가 뭡니까 갈비뼈 부상이라 뭐 입을 털고 있지만 뛰는 거 보면 뭐 크게 뭐 그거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어 또다시 뭐 칸터는 이 라마단 기간에서 여전히 출전 시간에 뛰지를 못하고 있죠. 결국은 릴맥이 터져야 포틀이 잡을 수 있는데 이번 시리즈 내내 골스의 수비에 지금 막히고 있죠. 어. 그런데다가 뭐 어떤 부분, 체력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어. 이미 포틀은 덴버하고 경기에서 너무 모든 걸 다 쏟아부은 상태고, 그리고 이번 시리즈 내에서 듀란트가 빠졌지만 커리, 탐슨, 그린 외에 이 골스의 나머지 자원들이 너무나 잘해준다는 거지. 어, 루니라든지 맥키니라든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고달라가 빠지면 이 맥키니가 아마 출전 시간을 더 받을 것 같은데 좀 더 잘해줘야 될 확률이 큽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리즈는 음, 포틀이 뭐 오늘 굳이 뭐 이겨가지고 또 원정까지 가가지고 어차피 질 건데 <laughs> 아니 당연히 뭐 스포츠선도 열심히 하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이 경기는 골스가 경기를 끝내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골스 승. 그리고 마지막 이 샌디하고 엘이 뭡니까? 올 시즌 체인지업으로 바탕으로 완벽한 좋은 투구를 펼치고 있는 페덱과 어, 위버가 던지는데, 어차피 두 투수는 확실히 뭐 누가 털린다 이런 건 없다고 봤을 때 최근 흐름상 결국은 빠따 싸움이란 거지. 어, 근데 샌디가 올 시즌 보게 되면 우완 투수한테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좋은 상황도 아니고 양팀 다 연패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 페덱의 일 점 오 배당, 그 다음에 에리의 이 배당, 결국은 이 경기는 후반으로 흘러갈 싸, 후반으로 흘러가는 싸움이 큰데, 그럼 우리가 배당 좋은 에리를 가는 게 맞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에리 승. 그래서 오늘 저는 주력을 텍사스하고 휴스턴 승, 그 다음에 애틀하고 에리하고 어, 골스 승, 어, 별 세 개, 어, 기본 배팅 정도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어, 다들 또 새로운 회차 시작이고 한데, 어, 오늘도 일본 야구와 국야도 있고 그 다음에 오전 경기도 이렇게 있는데, 어, 오늘 오전에 좋은 흐름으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어, 오늘 건승하시고, 어, 나중에 또 올 수 있으면, 어, 텍사스 경기 중계할 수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항상 영상만 보시지 마시고 항상 제 방송 오셔가지고 생방송 때 함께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에이? 다들 오늘 적중기운 빠샤 뿅.